안녕하세요. 예, 세력차트 연구소입니다. 예, 방송 늦었죠? 예, 좀 이것저것 뭐 하느라고 좀 늦었습니다. 예, 오늘 신규주가 에이, 에임드 바이오, 예, 바이오인가 봐요. 예, 바이오죠. 예, 그래서 보면은 오늘 상장했는데, 어, 상장 사만 사천 원에 뭐 시작을 했다가 뭐 잘은 모르지만 사만 사천 원에서 틀었다가 다시 원래 가격으로 올라간 것 같습니다. 뭐 제자리로 돌아간 셈이죠. 예, 한번 털고 올라갔나 봐요. 상장되기 전에 어, 이제 그 매집이 이미 돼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지금 이거 요 뭐 하루만 보고 알 수는 없지만 느낌이 그렇습니다. 에임바이드 오늘 에임드 바이오 저 오늘 상장을 했고요. 오늘 상한가 종목 보면은 어, 어이 뭐야, 오이씨 뭐야, 파커스 요, 요즘 유행하는 빨로, 그죠? 백이십 밑에서 백이십 밑에서 있다가 백이십 위로 이제 여기 백이십이죠. 뚫고 올라가서 어 이제 마무리 짓는 거, 요새 이게 유행하는 자리죠. 파커스. 상지건설은 어저께 올라가기는 쉬운 자리입니다. 왜? 매물대가 없어서, 매물대가 없어서 여기 뭐 걸리는 게 없어서 쉬운 자리지만 보수적으로 십 퍼센트까지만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연상을 갔습니다. 그 다음에 일성건설은 하루 정도 물량 받고 백이십을 돌파해서 올라갔고, 요즘 유행하는 백이십 밑에서 백이십 위로 올라간 거, 그죠? 어. 다 백이십 돌파란 얘기예요. 그 다음에 엔엑스 마찬가지입니다. 백이십 밑에서 백이십 위로, 요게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이니까 올라갔고요. 엔엑스가 가구죠. 뭐 건자재, 뭐 주방 가구, 뭐 우리 뭐 싱크, 뭐 주방 가구, 뭐 먼 가구, 뭐 건자재, 뭐 다 그래요. 동신건설은 어저께 나중에 상을 가도 별 볼 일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 애프터마켓주라 어저께 애프터마켓주라 나중에 상을 가서 이렇게 봐야겠죠. 음, 이렇게 이렇게 종가에 상을 가도, 예, 여기 종가에 종가에 상을 가도 별 볼 일 없을 겁니다. 상 들어간 것도 별로 의미 없어요. 종가상, 종가상만도 못한 거니까요. 그랬더니 그래 놓고 나서 오늘 제대로 세게 올라갔죠. 그러니까 음, 아마 이재명주 개념으로 어, 올라간 것 같은데 뭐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재명주가 오늘 몇 개 올라갔는데, 예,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스펙이 미래에셋, 미래에셋 비전 스펙 삼 호가 상을 갔습니다. 얘는 별로, 우린 스펙은 별로 취급을 안 하니까. 현대 오토에버는 어, 애프터마켓주인데 어, 지금 상을 막 들어갈랑 말랑 그러고 있네요. 근데 지금 상을 들어가봤자 별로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십삼 분인데 의미 없는 것 같고요. 어저께 동신건설이랑 뭐 마찬가지라고 봐야겠죠. 근데 동신건설은 그나마 이제 테마가 그 이재명주라는 테마가 아니면 건설주라는 테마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요 얘는 지금 현대오토에버는 오늘 뭐 전기, 오늘 전기차가 좀 갔다고 그것도 아닌데, 예, 애매하네요. 현대오토에버는. 여하튼 얘는 뭐 그냥 어중이 떠중이로 올라간 것 같아요. 자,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해외 차트 보시면요, 어, 다지듯이 미국장은 뭔가 꾹 꾹 꾹 담아내듯이 잘 올라가고 있다고 했죠. 미국장은 좋아요. 제 생각에는 여기까지, 여기나 여기까지 무난하게 올라갈 것 같은데, 일단 미국장은 우리는 뭐 미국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니까 일단 분위기 좋구나 하고 그냥 끝내면 됩니다. 근데 어, 코맹이 소리가 나네. 코스닥은 이제, 이제 음봉이 하나 나왔어요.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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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봉 나오다가 드디어 음봉이 하나 나왔는데 분위기가 건너뛰고 건너뛰고 건너뛰는 식으로 가다가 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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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봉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는 뭐 조정이 불가피해 보인다. 이십 선까지는, 여기 이십이 평선까지는. 그런데 빨리 조정을 할지 가면서 조정을 할지 뭐 다른 형태일지 그 형태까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다. 하지만 조정은 불가피해 보인다 그랬어요. 왜냐면 올라갈 만큼 다 올라갔기 때문에 침까지 올라갔죠. 더군다나 침까지 불가피해 보이는데 조정을 해도 이상할 게 없으니까 별로 쫄 일은 아니다. 이제 금요일 날만 좀 조금 쫄리지 평소에는 별로 쫄 거는 없다. 그냥 조정이 이미 기정사실화 돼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오늘 음봉이 나왔습니다. 내일부터 어떻게, 내일 금요일이니까 좀 쫄아야겠죠. 내일은 분위기 안 좋으면 그냥 관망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예, 그리고 인벤, 어, 분봉도 그냥 그랬고요. 분봉도 아침에 그냥 예상체결가 매매가 좀 좋았다는 거 외에는 그냥 쭉 무너져서 별 볼일 없었습니다. 예, 별거 없었고요. 분봉도. 어, 하나는 이제 보겠습니다. 예, 오늘 에임드 바이오는 오늘 저 시, 시작가로 넘어가 버렸고요. 아래꼬리 달고. 나중에 이제 관심 있게 좀 보세요. 요새 바이오가, 아, 불안불안하게 바이오가 자꾸 보실까요? 예, 이렇게 보면은 오늘 예상체결가 금요일, 예, 목요일이죠. 예상체결가가 괜찮았어요. 나름 괜찮았는데 좀 반도체, 그렇죠? 반도체, 그렇죠? 반도체 그냥 그래요. 전기차도 그냥 그렇습니다. 예, 좀 많이 올라간 듯 하지만 그냥 그래요. 그 다음에 전기차 그냥 그렇고요. 전기차 그냥 그렇습니다. 근데 음, 근데 바이오가, 아이고, 바이오 이거 안 되겠네. 바이오가 보니까 이상하게 자꾸 바이오가 어, 좀 그래요. 예, 느낌이 바이오가 좀 다른 섹터에 비해서 조금 뭐 눈에 띄게는 아닌데 미세하게 바이오가 지금 치고 나가는 게 있어요. 그게 걱정입니다. 예, 왜 자꾸 바이오가 치고 나가는지 이게 뭐 국, 개인 국가적으로는 좋은 일이 아니거든요. 바이오가 이렇게 대대적으로 세, 그냥 개별적인 종목 몇 개 가는 거는 괜찮죠. 이제 뭐 신약도 개, 아이고, 신약도 개발하고 뭐도 어쩌고 하고 뭐 이게 다 좋은데, 그것까지는 좋은데 개별적인 거는 뭐 그럭저럭인데 이게 섹터 개념으로 이게 만약에 그 뭐죠? 그 이제 장기화되면서 이제 바이오가 간다는 얘기는 진단키트부터 시작해서 뭔가가 대대적으로 움직이는 국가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이제 그 뭐 독감 뭐 아니면 뭐 무슨 간염 뭐 무슨 코로나 뭐 에어, 에어졸 감염되는 코로나 뭐 옛날 뭐 메르스 코, 코로나 사스 이런 식으로 인플루엔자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갈까봐 이제 좀 제가 걱정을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어 제가 미국 주식을 요새 조금 봐서 그런지 바이오가 어 조금 생각보다 미국이 바이오가 가네. 그래서 제가 이게 한국으로 넘어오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일단 샘플이 많은 국가잖아요. 우리나라보다, 우리나라 샘플 뭐 오천만 분이 안 되잖아요. 사람 샘플로 따지면. 근데 미국이 바이오가 조금 움직이길래 어 이게 한국으로 넘어오면 야 이거 뭐가 움직이겠다는 거야. 대대적으로 움직이겠다는 거야. 뭐야. 속으로 그냥 그 생각만 했는데 어 이게 현실화되고 있으니까 아, 조금 불안하게 합니다. 예, 그 느낌이 여러분 그냥 내적으로 그냥 개인적으로 알고 계시고요. 바이오가 움직인다는 거는 대대적으로 움직인다는 건 좋은 게 아니거든요. 주식에서 수익을 내는 것도 좋지만 어 이제 뭐 개인적으로나 국가적으로는 어 그 좀 걱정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일단 우리는 우리의 몫에 어, 충실하면 되는 거겠죠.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조건 검색 보고 오늘 파커스부터, 파커스가 어 상을 음 강상은 아니고요. 저 종가상인데 종가상인데 뭐 이렇게 상을 뭐 스무스하게 갔을까요? 이렇게 상은 원래 보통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흔들기 나름인데 그냥 쑥 하고 그냥 갔어요. 예, 이제 드뭅니다. 이렇게 상을 이렇게 가는 경우 드물어요. 안 흔들고 들어가는 게 드물는데 보통 안 흔들고 가는 애들은 쉽게 무너지는 경우도 많고요. 오만 육천입니다. 예, 그리고 종가상이고요. 다 갔다 그러면 종가상이니까 뭐 목표가도 여기였으니까 다 갔다고 보는데 여기까지는 희망이 있죠. 예, 내일 삼, 사 퍼센트. 내일 별거 없어요. 그냥 어, 살, 아이고, 살짝 갭 떠서 무너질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미친 척하고 올라가면은 뭐 여기까지 뭐, 뭐, 요, 뭐 여기나 여기까지도 올라갈 수는 있지만 십 퍼센트까지, 아, 또 그렇게 보니까 십 퍼센트까지 보이네요. 어, 십 퍼센트까지 요, 여기까지 어, 그 목, 그 목표가를 볼 때 매물대 현재 나와 있는 매물대 다음에 원래 그 매물대를 봐야 되는 거거든요. 예. 침 다음에 침이나 양봉 그 너머에 매물대를 보는 건데 그렇게 따지면 여기 삼, 사 퍼센트에서는 별거 아닌 줄 알았더니 여기까지도 희망이 있어요. 십 퍼센트까지. 그러니까 내일 얘는 십 퍼센트까지 또는 그냥 무너지, 음, 그냥 요 정도. 예, 십 퍼센트까지 아니면 그냥 뭐 아니면 도란 얘기죠. 결국은 십 퍼센트까지 아니면 그냥 무너지는 거 이렇게 보입니다. 상, 별 의미 없어 보여요. 상지건설은 연상을 갖습니다. 올라가기가 쉬운 자리지만 보수적으로 보세요. 여기 여기 매물대가 이렇게 매물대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매물이 됐으니까 올라가기가 쉬운 편이거든요. 근데 그 제가 어저께 올라가기가 쉬워 보이긴 하나, 어, 지금 지수가 자리가 자리인지라 보수적으로 봅시다 그래갖고 이제 요, 요까지 짧게 짧게 요러, 요렇게 봤던 것 같은데, 그죠? 예. 그래서 짧게 봤는데, 어, 상한가를 가, 점, 더군다나 점상으로 갔어요. 예. 근데 뭐, 거래량이 엄청 터진 건 아니지만 점상으로 갔습니다. 이왕 연상 때 점상으로 갔으니까 그래도 원론적으로 보면은 점상, 아니 저 연상은 뭘 노린다? 예, 삼상을 노린다. 그럼 다음 매물대가 좀, 오이씨, 안 보이네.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아, 육십. 얘는 삼상을 노리기엔 좀 무리고요. 제가 볼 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예. 뭐 좀 미련이 많이 남는다. 많이 미련이 남는다 그러면 어, 이십 퍼센트를 노리되, 노리시되, 아니, 어, 단어를 어렵게 쓰면 안, 안 되죠. 음. 이십 퍼센트 이상 또는 미련 있는 분은 어, 삼분의 이를 버리시고 어, 나머지로 연상도 노려보세요. 예, 이렇게. 왜냐면 너무 너무 이렇게 항상 보수적으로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저는 이제 경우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바뀌니까요. 내일 금요일이니까 아마 그 장초에 시초에는 굉장히 좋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오후에 무너질 게 흔한 경우니까, 금요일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연상을 노려보라는 얘기가 내일 금요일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일성건설은 오늘 어제 물량을 크게 받고 나서 어제 거래량도 그럭저럭 음, 괜찮은데 물량을 받고 나서 하루 만에 상을 갔어요. 이런 거는 잘 무너지는데, 일단 잘 무너지는데, 그리고 두 시 종가상은 아니래도 두 시 다 돼가지고 상을 갔어요. 그 의미 없죠. 예. 뭐 이렇게 종가상은 아니지만 늦게 간 셈이에요. 그 시간 단일가도 이십삼만. 그, 그나마 시간 단일가는 그럭저럭 그럭저럭이네요. 아주 나쁜 건 아니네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여기도 좀 올라가기가 쉬운 편이에요. 굉장히 올라가기가 쉬운 편인데 굳이 아이 그래도 이 사람은 하나 찍어봐 그러면 여기 하나 있긴 있어요. 여기 하나 있긴 있는데 어디라고 그랬냐? 여기라고 그랬냐? 어, 얘도 이십 퍼센트 이상이네. 얘도 한 방 있네요. 근데 얘는, 얘는 약간 자리가 그러니까 이평선이 쭉 하락하는 와중에 이평선을 피고 올라온 게 아니라 이평선을 피지도 않고 그냥 올라온 거니까 요, 요런 경우에는 어, 이평선을 피지도 않고 그냥 올라온 경우에는 그냥 무너 꼬꾸라진다고 보는데 왠지 얘는 꼬꾸라지기 전에 한 방 쏘고 꼬꾸라질 상황이에요. 지금 분위기가 시간 단위가도 그렇고 상 들어간 시간도 어쨌거나 조, 중간 종가상에 가깝지만 어쨌거나 중상이니까요. 예. 종가상은 아니에요. 중상이니까 그 이런 거는 좀 보수적으로 보되 십오 퍼센트까지는 보이고요. 십오 퍼센트까지 보이지만 어, 큰 상승 이십 퍼센트 이상의 이십 퍼센트 이상의 큰 상승도 가능한 자리니까 매물대가 약해서 연상도 한, 한번 노려볼 만한 자리라고 보입니다. 지금 제 지금 현재 딱 느낌이 그래요. 이 하락하는 이평선을 뚫고 올라온지라 아유 이거 뭐 올라가는 척하다 그냥 무너지겠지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 지금 어 그렇게도 보이는데 이 올라가기가 좀 이 매물대가 별로 이렇게 거리낄 게 없어요. 뚫고 올라가기가 좋은 상황이에요. 이, 얘처럼 동신건설처럼 얘처럼 그죠? 비슷해 보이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상, 왠지 이런 경우에는 동신건설을 갔다가 얘네가 이제 그 상, 그 뭐죠? 대장주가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 감안해서 지금 하는 얘기입니다. 일성, 일성건설이 한번 한다면 또 하는 애예요. 보시면 알겠지만 한다, 한번 한다면 하는 애이기 때문에 그래서 연상도 한번 노려볼 만하다. 예, 그렇게 보입니다. 자리 특성상 또 종목 특성상 그 섹터, 섹터 특성상 그, 그리고 그 대장주가 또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오늘 뭐 건설주가 대장이 정확하게 누군지 모르겠지만 상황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것저것 감안을 많이 해야 돼요. 엔엑스도 이제 그 목표가를 넘어서 목표가를 여기로 봐도 넘어온 거고 여기를 봐도 다 가, 간 거예요. 여기를 보든 여기를 보든 목표가는 다 갔는데 근데 그 시간 단위가가 무시를 못 하겠죠. 백오십만이니까. 그리고 강상이고요. 요런 거는 한 번 더 쏘지 않겠냐. 예, 지금 경우가 못 올라갈 이유가 없으니까요. 지금 눈에 보이게 시간 단위가도 그렇고 상 들어간 타임도 그렇고 악재가 없잖아요. 지금 뭐 뉴스 중에 이제 뭐가 악재가 있는지 그, 그 제가 그것까지 모르겠습니다. 뉴스를 안 보기 때문에. 근데 얘가 못 올라갈 이유가 없어 보여요. 제 생각에는 이십 퍼센트까지, 십팔 퍼센트까지. 결국은 십팔에서 이십 퍼센트까지면은 연상입니다. 그러니까 십팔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어, 목표가인 목표가 인 종목은 연상도 노려보세요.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근데 지금 목표가는 십팔 퍼센트인데 제가 봤을 때는 얘가 못 올라갈 이유가 없어요. 예. 근데 이런 애들이 그냥 무너지면은 이제 골 때리는 거죠. 그죠? 나 이제 치매 딱 걸렸어요. 그러면서 올라가는 하나 둘 셋 뻥 내려가면 진짜 웃기는 건데, 예. 근데 뭐 아니면 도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고요. 제가 봤을 땐 십팔에서 이십 퍼센트까지는 올라갈 만한 상황인 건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건설주 버프를 받아서 예, 그 얘도 약간 실내 인테리어 관련된 애니까. 동신건설은 어저께 나가리 분위기였는데 올라가기가 쉬운 자리지만 나가리 분위기였는데, 예, 연상을 갔습니다. 왜냐? 매물대가 좀 약한 편이어서, 예, 상, 저 연상을 들어갔네요. 그러면 연상은 우리는 뭐다? 삼상을 노린다. 그럼 삼상을 들어갈 자리 육십 퍼센트에 뭐, 뭐가 있나 보면 뭐 요 하나 있네요. 뭐 아슬아슬하게 어설픈 거 그거 하나 있는데, 아, 거기라기보다는 저 뒤에 여기 점 요걸 봐야겠네요. 요 정도. 예, 내일 이 정도면은 얘도 십구 퍼센트죠. 그러니까 얘도 똑같네요. 십, 일성건설이야. 십팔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노리는 자리인데 연상도 가능하니까 연상은 삼 연상을 노려보세요. 애매할 때는 원론에 충실한 겁니다. 예, 연상은 삼 연상을 노리는 겁니다. 다른 거 이것저것 볼 거 없으면 원론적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미래에셋 비전 뭐 스펙 삼 호는 뭐 잘 모르겠는데 정지대, 이게 정, 정지도 아닌가 봐. 거래, 아니 거래량이 정지인가 본데. 어. 정지돼 있다가 풀려서 지금 올라갔는데 얘는 어 이게 단가 보네. 얘는 뭐 이것 발로 지금 올라왔나 본데 이미 넘어섰죠? 예, 지 넘어섰는데 보통 이거에 매집에 둘, 세 배, 세 배까지 갑니다. 이제 뭐 조금 더 갈 수도 있겠네요. 근데 스펙은 별로 이제 저희는 안 다루니까 그러긴 한데 어 조금 더 갈 것 같긴 하네요. 예. 조금 더. 뭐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 신고가니까 십오에서 십팔 퍼센트까지. 예. 신고가니까. 예. 웃음 표시까지. 예. 신고가니까 다른 거 볼 거 없어요. 근데 그 신고가니까 십오에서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 보는 것도 있는데 얘 보통 두 배, 세 배 이렇게 갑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 왜 이걸 지우려고 그러냐. 현대오토에버는 어, 얘는 뭐 여덟 시까지 상을 들어갈 수도 있는데, 어, 들어갈 수도 있, 한번 만약에 들어간다면 애매하죠. 예, 더 없어요. 얘는 어, 신고가네요. 얘도. 얘가 만약에 상한가를 들어간다면 여덟 시 전에 들어간다면 마찬가지죠. 얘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것뿐이 없습니다. 신고가는 십오에서 팔 퍼센트까지. 예. 제가 알 수 있는, 우리가 아니라 제가 알 수 있는 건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할 수도 있으니까. 어, 많이 올라왔네요. 이십팔만 구천 원까지 올라왔네요. 신고가는 십오에서 십팔 퍼센트까지. 그 이상은 모르죠? 뭐가 있어야 알지. 아무것도 없는데, 그죠? 안다고 하는 놈이 이상한 거지, 그죠? 예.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이제, 어, 침 나오고, 침 나오고, 침 나오고. 아, 이 지수짜리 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얼추 다 이제 가서 조정이 불가피하다고 보는데, 어, 뭐 제 생각이 늘 맞는 건 아니니까요. 예, 항상 제 생각이 맞는 건 아닙니다. 근데 침이 이렇게, 어, 오, 침이 이렇게 많이 나온다. 아마 제 생각에는 지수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깨작 무너지면서도 물량받고 무너지면서도 물량받고 무너지면서도 물량받고, 결국 이거는 급하게 조정을 하겠다는 게 아니라 시간을 들여서 조정을 하겠다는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그냥 그렇게 느껴지긴 하는데, 느낌상 뭐 막연하게 느낌상이 아니라 이제 그 침이 많이 나오는 얘기는 많이 나온다는 얘기는 지수가 올라가서 전고점까지 얼추 가니까 급하게 조정을 할 수도 있지만 왠지 요렇게 조정을 할 것 같다는 느낌도, 아니면 이렇게 박스식으로 가든가 요런 느낌이 좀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제 해석은 그렇습니다. 근데 뚜껑은 열어봐야 알고, 저희는 열 발자국까지 알 필요가 없죠. 그냥 반 발자국 정도만 알면 되니까 그런 건 별로 신경 안 쓰셔도, 여러분들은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방송을 하려고 하니까 이제 좀 신경을 쓰는 거고, 매매하는 데는 저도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왜? 내일 모레 걸 뭘 봐. 나는 오늘, 오늘만 충실한, 충실한 사람인데, 그죠? 방송을 하려니까 저는 이제 거기까지 신경을 쓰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신경 쓰지 마시고, 스윙 하시는 분들은 조금 감안해서 그 갖고 계신 종목들의 비중을 조금 늘리든가 줄이든가 이렇게 하셔서 어 준비를 하셔야겠지만, 단타 치시는 분들은 뭐 걱정하실 거 없어요. 그냥 얘기했죠. 단타는 지옥까지 가더라도 수익을 내고 들어와야 된다는 생각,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는 게 단타입니다. 그러니까 내일이나 모레 아니면 다음 주나 다음 달, 내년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오늘 하루에 충실한, 충실하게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에서 마무리하고요. 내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날 내일 시작하자마자 어, 장이 나가리다. 아이 뭐야 이러면 그냥 관망하시는 것도 좋아요. 내일 금요일이니까 아예 그냥 매매 안 하실 것까지 생각하면서 좀 마음속에 어떤 그런 여유를 가지고 무조건 막 달려들지 않는 그런 여유를 가지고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